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드디어 배틀그라운드의 첫 펌프의 첫 성장형 스킨이 출시 예정입니다. 그래서 8월 13일 이제 수요일 두카티 패치를 할 때 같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오늘자 8월 10일 배틀그라운드 공식 유튜브에 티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로 해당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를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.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약간 검정색이랑 붉은색 계열이 일반 성장형 스킨이고 보라색이랑 흰색의 색조합이 크로마 스킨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스킨을 이제 고급 외형까지 레벨업을 만렙을 찍으시면 제 생각엔 이렇게 이제 총기 후면에 토템 얼굴에 LED가 들어오는 형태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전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봤을 때 이 총기 앞부분에 손잡이나 이제 펌프 액션이 들어가는 부분에 약간 해골 뼈 부분이 좀 추가가 되는데 이런 게 좀 중급 외형으로 가면 이게 추가가 되지 않을까. 약간 기본 외형에서는 이게 없는 상태가 좀 기본 외형일 것 같고요. 그러고 크로마 같은 경우도 일반 뭐 LED가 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보라색이 없는 게 뭐 이런 일반인데 기본인데 이런 식으로 보라색이 씌워진 게 중급 외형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고 킬피드 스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반 성장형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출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영상을 봤을 때, 티저 영상을 봤을 때 적을 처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, 근데 적을 처치했을 때 도시락이라고 하죠, 일명 전리품 상자가 스킨이 변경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전리품 상자가 없는 스킨이 없는 6렙 만렙 스킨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영상에 살짝 나오는데 킬이랑 headshot, battle stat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요약을 했을 때 예상 레벨 변화는 일단 6렙 만렙인데 1레벨은 기본 외형, 2레벨은 부착물 스킨, 초크나 탄띠 스킨이 들어가는데 이 초크가 약간 크로마에서는 이렇게 금빛으로 채로 이렇게 표시된 것 같고요. 그리고 kill battle stat은 다음과 같고 중급 외형이랑 킬피드 스킨이랑 6레벨은 고급 외형 스킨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성장형 스킨 예상 비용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. 일단은 성장형 스킨은 뽑기로 뽑는 게 경제적이고 천장은 진짜 약간 좀 암담하지만 돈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뽑기 같은 경우는 일반 성장형 스킨 한 25만원 정도, 크로마는 한 57만원 정도 투자하시면 뽑으실 수 있고요. 그렇게 했을 때 일단 레벨업 하는 기준으로 가져왔을 때는요, 6렙까지 성장 스킨을 레벨업 하는데 도면은 19장이 필요하고 폴리머는 17,000 폴리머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약간 스베 같은 경우는 한 6렙 찍는데 이 비용이랑 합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반 성장형을 뽑는 25만원 플러스 레벨업 비용 60만원까지 하면 한 85만원 정도가 약간 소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고 크로마까지 한다라고 하면 85에 57만원 플러스 하니까 한 거의 140, 150 정도 이제 비용이 소요가 될 예정입니다.